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다? 크리스마스 이브다. 크리스마스 이브에는 뭐다? 혼술 해야죠. 나만 이러는 거 아니잖아. 그, 거기, 거기, 당신들도 다 그렇잖아. <laughs> 그래도 오늘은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. 소고기예요. 소고기. 음, 소고기. 아, 오이구, 야, 이거 기름, 기름 바지를, 기름 바지, 기름 바지, 기름 바지, 기름 바지, 기름, 기름, 기름 바지를 뭘 하지? 어? 기름 바지 할 게 뭐가 있을까? 마땅히 기름 바지 할 게 없었어. 아, 이거 막걸리 잔인데. 그, 일단 이걸로 대야 되겠다. <laughs> 소고기요. 오, 소고기 등심이에요. 비싼 소고기. 참고로 뭐 내 돈 주고 산 거긴 하죠. 그 저희 제가 개를 한 이십 년 넘게 하고 있는데 그 개에서 이번에 먹으라고 보내줬어요. 아, 양도 많아라. 당연히 다 못 먹겠죠. 먹을 만큼만 먹을게요. 아하하하. 소고기. 이래 또 컨텐츠 하나 하라고 개에서 소고기를 보내줬네요. 아, 이거 사이즈 작은, 아, 불판 먼저 보여드릴걸. 잘못했나? 일 인용 불판. 자, 저는 모든 어떤 소고기든 돼지고기든 파절이에 하는 거 먹는 거 제일 좋아하거든요. 어머니가 해주셨어요. 그리고 이거는 그래도 소고기니까 기름장 보실란가 모르겠네. 앞으로 갈까? 어, 파절이. 파절이 제 어머니 해주신 거 되게 맛있어요. 파절이. 그리고 이건 참기름장. 진짜 국산 백 퍼센트 참기름장. 당연히 소주도 있어야 되겠죠. 우후후후. 참고로 소고기는 다 안 익어도 괜찮아요. <laughs> 아, 군침 돈다.
따, 따, 따. 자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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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에 자르고. 오, 맛있겠다. 소리 좀 들어보실래요? 처음 따고 이렇게 해야 되네. 구우면서 먹어야 되니까. 아, 일 마치고 와서 어차피 내일 휴, 내일도 휴일이고. 아유, 뭐, 크리스마스 뭐 있습니까? 혼술해야죠. 뭐, 한 이십 년 넘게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한잔 하시죠. 짠! 이십 년은 안 넘었지 싶다. 아, 아, 소고기, 소고기다. 우선 참기름장에 한번. 음, 음. 소금이 하나도 안 묻혀졌어. <laughs> 음, 음. 그래. 이 맛이야. 음. 또. 음. 음. 그렇게 구우면서 먹어야 맛있어. 음. 음. 아! 어, 다 먹고. 맛있을 땐 뭐다? 따봉! <laughs> 안녕하시죠?
아, 오, 좋아. 어, 탁탁, 탁탁 찍었어. 어, 너무 많이 찍은 것 같은데. 탁탁탁탁 찍어서 파절이랑 파절이 착착 올려서. 음흠, 음흠. 음흠. 음. 음. 혹시 우리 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들은 돼지고기 파세요? 소고기 파세요? 저는 음, 둘 다 다 처먹처먹이지만 그래도 고르, 고르자면 소고기. <laughs> 소고기가 저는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굳이 고르자면요, 굳이 딴 말 하지 마세요. 반박하면 그냥 네 말이 맞아요. <laughs> 음흠, 음흠. 오늘, 오늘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산업안전공단에서 왔더라고요. 솔직히 그런 안전관리에 관한 법은 제 생각에 대부분의 기업들이 백 퍼센트는 다 지킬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물론 우리 회사도 그 중에 하나고, 아마 대기업도 그 기준에 들어가려면은 대기업도 아마 그 기준에 다 못 맞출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냥 어느 정도 선에서 막 그 얘기를 하겠죠. 근데 제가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꺼내느냐. 사실 얼마 전에 그 산업안전관리공단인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쪽에서 왔다 가서 회사에서 벌금을 먹었어요. 근데 그거 하고 나서 얼마 됐다고 또 뭐 이번에 벌금을 냈는지 안 냈는지는 잘 모르지만, 아휴, 좀 기분이 좀 그렇긴 해요. 그것도 반대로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 회사가 그 저희 지역에서는 딴 데는 좀 일이 없어서 좀 힘들어하는 기업체도 있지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우리 회사는 일거리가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. 꽤 잘 되고 있고, 그래서 그런 건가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, 또 한 가지 또 이, 뭐 그분들이 당연히 그분들 하는 일이고 당연히 그 매뉴얼대로 하겠지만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좀 예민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하겠지만, 그냥 뭐 그냥 제가 뭐, 뭐 대단한 유튜버라고 그거 이걸 뭐 이슈화하고 뭐 그, 그 이슈화되고 뭐 그러겠어요. 근데 뭐 여튼 조금 그런 부분은 휴게실에 난로를 놓으면 안 된다네. 근데 그걸 이걸 못 오겠네. 이 추운 겨울에 직원들 추워가지고 휴게실에서 쉬는데 난로를 놓으면 안 된대요. 근데 현장에는 난로가 있거든요. 그건 괜찮은가 봐. 뭐지? 근데 참고로 현장에 난로가 있어도 엄청 추워요. 그래서 휴게실에 난로를 켜놔야 그, 그나마 휴게실에 들어가서 몸이라도 녹이거든요. 근데 휴게실에 난로가 있으면 안 된대. 모르겠네. 근데 에어컨은 된대. 모르겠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짠. 아, 안주가 좋으니까 원래 제가 꺾어 잘 마시는데 막 쭉쭉 들어간다. 와, 미쳤다. 하, 맛있다, 맛있어. 내가 보내준 우리 개, 고기 보내준 우리 개원 고마워. <laughs> 참고로 고기 보내준 개원의 친동생이 육가공 쪽에 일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정말 감사하게도 좋은 가격에 좋은 고기를 얻어먹을 수 있어요. <laughs> 음. 음. 여러분들 해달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주문 받아도 될라나?
싱글만 시키면 되잖아. 참고로 아까 보셨죠? 두 점이 묵직해요. 고기 다 찼어요. 어, 우리니까 이거 싸게 줬을라나? 참고로 아까 그 고기 두 덩어리 얹은 거 보셨죠? 그것까지 합쳐서 요거, 요 한 팩에 오만 원. 이런 맛일걸요? 그 두 팩 왔는데 십만 원이나 했으니까. 하면은 이거 다른 데는 비슷한가? 모르겠네. <laughs> 제가 당연히 안 파니까 광고 아니에요. <laughs> 고기는 등심인데 조금 얇게 썰어서 부드러워요. 아마 일 등급이긴 해도 투뿔은 아닐 거예요. 어떻게 하냐고요? 제가 투뿔 먹어봤잖아. 친구가 사줘서 먹어봤잖아. 그런 의미에서 안녕하시죠. 아, 아, 그 두 덩이 먹다고 슬슬 배가 찰라 그래요. <laughs> 음, 맛있어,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음. 음. 파절이 보니까 갑자기 그 생각 난다. 예전에 한번 그 필리핀 친구들한테 파절이를 한번 대접해, 대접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삼겹살 먹으면서 필리핀 친구들도 당연히 삼겹살 좋아하죠. 근데 그 중에 한 친구가 이거 같이 한번 먹어보라고 하니까 맛있다고 하니까 음, 자기는 괜찮다고 안 먹겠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옆에 필리핀 친구가 막 적극적으로 권유하더라고요. 먹어봐. 진짜 맛있다고. 와, 진짜 괜찮다고. 먹어봐, 먹어봐 하면 나한테 막 레시피도 물어보고 그랬거든요. 당연히 그 친구들은 이제 고춧가루가 없으니까 이 맛은 못 내겠지. 응. 근데 그 친구 하는 말이, 안 먹는 친구 하는 말이, 말이 이거 그래서 같아서 싫다 하는 거예요. 근데 잠깐 헷갈리다가 어 <laughs> 생각해보니까 자기네들한테는 이거 그냥 잡초인 거야, 잡초. 파가 아니라 자, 이게 지금은 어머니가 좀 굵직굵직하게 쓰셨는데 그때는 저는 좀 가늘게 채, 채를 썰어서 줬거든요. 그랬더니 그냥 잡초 같대. 길거리 피해 있는 잡초 같대. 그래서 자기는 못 먹겠대. <laughs> 그래서 뭐? 게이득 맛있게 난 잘 먹었다. <laughs> 그리고 그 옆에 있던 그 다른 필리핀 친구도 신나게 먹고 막, 아, 그 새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제가 좀 먹을 게 쭈그러들긴 했는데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. 그걸 참고로 이건 번외 얘기인데 저는 필리핀 음식이 잘 맞더라고요. 아도보, 시니강, 그리고 뭐였지? 국수 요리? 아무튼 그게 제 입에는 좀 잘 맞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뜬금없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뭐 영상 길어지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. <laughs> 네, 고기도 이제 거의 다 먹, 당연히 더 먹을 거지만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. 오늘 영상 뭐다? 크리스마스는 혼자 보내는 거다. 둘이 보내는 거 아니다. 크리스마스는 혼자 보내는 거다. 에휴, 앞으로 이십, 삼십 년은 더 혼자 보내야 될 텐데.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은 더 이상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지 마세요. 친구들하고 가족들하고 혹은 애인이랑 여자친구 없으신 분은 꼭 만들어! 이 영상 보면 생길 거야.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멘트인데. 여튼 크리스마스에 혼자인 거는 나 혼자로 좋게. 여러분들은 행복한 크리스마스, 저도 행복해요. 물론 저도 많이 많이 행복해. 그래도 여러분들은 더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길, 보내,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지막 짠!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
좋네. 참기름장 찍었어. 파절이 올렸어. 한 입에 싹. 음. 여기에 흰쌀밥. 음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